이 사건은 약 사 년이 넘게 검사장이 네 번 바뀌는 동안 처리가 되, 되지 않고 있던 사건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중앙지검장으로 부임하자마자 그동안의 수사 경과와 중간 수사 상황을 수사팀으로부터 상세히 보고받고 남아있는 필요한 수사를 진행하고 수사팀과 머리를 맞대고 최대한 신속하게 사건을 처리하였습니다. 제가 부임해서 수사팀의 의견을 묵살하고 사건을 처리한 것이 아니고 부장검사를 포함한 수사팀은 대부분 유지한 채 처리가 되지 않고 있던 사건을 수사팀의 의견을 존중하고 최종적으로는 검사장인 제가 책임진다는 자세로 철저히 검증해서 증거와 법리에 따라 사건을 처리하였습니다. 사건 실체 판단에 있어서는 죄형 법정주의와 엄격한 증명의 원칙에 따라 절차에 관해서는 재반 규정과 전례에 따라 중지를 모아 사건을 처리하였습니다. 검사가 증거와 법리에 따라 사건을 처리한 것을 두고 그 결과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해서 사법 불복 절차를 뛰어넘어서 헌법상 극히 예외적으로 행사되어야 할 탄핵 소추권을 저뿐만 아니라 차장이나 주임검사에게까지 행사한다는 것은 제 생각에는 탄핵 소추권의 헌법상 내재된 한계를 일탈한 권한 남용에 해당한다고 생각합니다. 계속해서 변경되는 소추 사유를 자세히 살펴봐도 실질적으로 무슨 내용인지 특정하기가 어렵습니다. 여러 말씀들을 하시지만 결국 본건 탄핵 소추는 사건 처분에 대한 불복이고 사법 시스템에 대한 부정이며 한편으로는 직무정지를 수반한 정치적 목적의 소추로서 삼권 분립의 원칙에도 정면으로 반한다고 생각합니다. 중앙지검은 우리나라 최대 규모의 검찰청으로서 제가 챙겨야 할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직무정지라는 불완전한 지휘로 인해서 중앙지검의 여러 중요 사건에 대한 수사, 공판 등도 지금 제대로 챙기지 못하고 있습니다. 추운 날씨에 검찰청 앞에서 피해를 호소하는 민생 범죄도 제대로 살피지 못하고 있습니다. 직무정지가 탄핵소추의 목적이 아니라면 오늘도 사명감으로 밤늦게까지 일하고 있는 사법 시스템 속에서 일하는 모든 분들이 법과 원칙에 따라 소신껏 일할 수 있도록, 법치가 정치에 밀려 무너지지 않도록 재판관님들이 신속하고 현명한 판단을 내려주시기를 호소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이번 영상 잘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잊지 말아주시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